친구들 안녕! 사회 역사 새로운 센세이션 민석쌤의 암기 비법에 빠져들다의 민석쌤이야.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선생님과 함께 새롭게 만나는 한국사 그리고 사회 역사 새로운 센세이션 암기 비법이죠. 자, 우리가 처음부터 만나게 될 주제, 아, 너무 쉽다. 바로 구석기와 신석기죠. 아하. 자, 구석기와 신석기 비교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이 땅에서 치러지는 모든 한국사 시험에서 1번 문제로 당당히 등장합니다. 여러분, 구석기와 신석기를 나누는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아, 이걸 좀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구석기, 올드한 석기죠. 맞죠? 그 다음에 신석기, new한 석기란 말이야. 그럼 올드한 석기는 뭐냐? 뗀석기입니다. 말 그대로 뗀돌, 깬돌을 말하는 거죠. 그거 가지고 쓰는 거 우리가 구석기 시대라고 하고요. 신석기는요, 새로운 석기라고 그랬죠. 그 뗀돌을 가지고 우리 인류가 진화를 거치면서 그 뗀돌을 가지고 갈아요. 머리가 똑똑해지면서. 그래서 갈아. 이 간석기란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 센세이션 암기비법. 아하, 가볼까요? 뿅! 그땐 신간, 그땐 신간, 그땐 신간, 그땐 신간, 그땐 신간, 그땐 신간, 그땐, 아, 미안합니다. <laughs> 구땐 신간. 뭐라고요? 구땐 신간. 구석기는 뗀석기를 사용했고요. 신석기는 간석기를 사용했다. 특히 우리 중고등학교 내신 시험에서 이렇게 사진, 이 그림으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 비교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린다면, 뗀석기를 썼던 구석기 때는요, 이 뗀석기는요 다 못생겼어요. 돌이 좀 못생겼어. 근데 신석기 때 썼던 이 간석기는요, 돌이 예뻐. 아, 갈았잖아. 아, 그래서 여러분은 못생긴 돌, 예쁜 돌. 어떻게 하자고요? 그땐 신간, 그땐 신간, 그땐 신간, 그땐 신간. 이쯤 하자고요. 자, 좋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욕심인데 조금 더 한마디 해드린다면요, 이제 이게 워딩으로 텍스트로 나온다면 구석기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한 70만 년 전이라고 해요. 70만 년 전. 와, 굉장히 오래전 옛날이죠. 70만 년 전. 예, 대략 한 70만 년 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신석기는요, 기원전, BC 기원전 한 1만 년 전이다. 이때부터 형성이 되었다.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선생님이 조금 암기 비법으로 드린다면요, 여러분, 구석기잖아. 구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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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아, 숫자 7이야. 7, 7. 아, 7. <laughs> 구석기 70만 년 전. 그 다음에 신석기는요, 아, 1이야, 1. 알았죠? 여러분 아시겠죠? 아, 우리 구땐 신간이 중요한 거고요. 오늘 여기서 끝내지 않을 거고요. 구석기와 신석기를요, 한 번에 이거 강의 듣고 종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구석기 갑니다. 구석기 암기 비법. <laughs> 아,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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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개구리 떼리 되게 많아. 개구리 떼가 많아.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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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아, 개구리 떼 진짜 많아. 개구리, 개구리. 자, <laughs> 갈게요. 자, 맞아요. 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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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자 붙는 뗀석기를 사용했죠. 여러분, 구석기 때 썼던 뗀석기의 종류들이 대부분 개자가 붙어요. 찍개, 긋개, 밀개, 찌르개. 아, 물론 우리가 구석기 때 대표적인 뗀석기로는요, 주먹도끼가 굉장히 유명하죠. Hand axe, 주먹도끼. 맞죠? 주먹도끼. 어딨어? 주먹도끼 나와라! 주먹도끼 굉장히 유명해요.
하지만 이 개자 붙는 거 가운데 요즘 교과 과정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구석기 후기에 쓰여졌던, 언제라고요? 구석기 후기에 쓰여졌던 이 승배찌르개가 유명합니다. 또 이음도구라고도 하죠. 주로 창, 찌르는 스피어, 창의 용도로 썼고요. 이음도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무 막대기를 이어가지고 작고 빠른 날쌘 동물들을 사용했던 구석기 후기 때 이제 사용했던 어떤 대표적인 뗀석기가 바로 이 뭡니까? 바로 승배찌르개다. 그 다음에 우리 구석기 때는요, 굴에 살았습니다. 굴. 동굴에 살았고요. 그래서 한반도의 구석기 유적지는요, 동굴이 많은 강원도 남부나 충청도 북부에서 많이 발견이 됩니다. 구석기인들은 동굴에 살았거든. 아니면 막집에서 살았거나. 플러스 막집까지 기억해 줄까요? 막집. 막집, 막집. 막지였다. 그 다음에 이동생활했다라는 거죠. 사람이 아니라 동물과 같은 돌아다니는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동생활이었다. 왜? 먹이를 찾아서 그랬던 거죠. 맞죠? 아직까지는 사냥을 하거나 열매를 따먹거나 물고기를 잡아먹는 이른바 수렵, 채집, 어로 활동을 하면서 자연에 의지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구석기인들은요, 이동생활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동굴에 살거나 막집 산 거야. 맞죠? 이렇게 기억하는 겁니다. 자, 개구리 떼. 개구리 떼. 개자 붙는 뗀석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뭐다? 주먹도끼와 특히 후기 구석기의 대표 유물인 승배찌르개이다. 그 다음에 굴이나 막집에서 살았고요. 이동생활했었다. 됐습니까? 개구리 떼. 구석기 끝! 이라고 할 줄 알았죠? 자, 구석기 또 대표적인 여러분들 유적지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주로 동굴은요, 우리 산간 내륙 지방 있지 않습니까? 그 구석기 유적지는 이렇게 내륙에 많이 발견이 됩니다. 내륙. 특히 선생님이 지금 여기서 우리 구석기 유적지를 다 읊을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공시생분들을 위해서 조금 중요한 의미 있는 구석기 유적지를 잠깐 좀 체크를 해드린다면, 한반도, 특히 우리 대한민국, 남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최초로 발견됐던 공주 석장리 유명하고요. 공주 석장리. 이 공주 석장이 굉장히 유명한 이유가 이 공주가 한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도시예요. 백제의 두 번째 수도였고요. 맞죠? 그 다음에 또 이 공주하면요, 고려시대 때 무신정권기에 망이 망소인안이라고 하는 하층민의 봉기가 이 공주 지역 명학소라고 하는 특수행정구역에서 있었죠. 그 다음에 우리 근현대사에서는요, 동학농민운동 때 가장 슬픈 전투였던 우금치 전투가 이 공주죠. 공주 우금치 전투. 공주 좀 중요한 의미로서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 청원 두루봉 동굴이나 단양 금굴 같은 경우는 이 동굴이기 때문에 역시 우리가 구석기 유적지로서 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요거 hand axe 주먹도끼, 이게 경기도 연천에 있는 전곡리 선사유적지 박물관이 있죠. 또 이 연천 전곡리에서 아슐리아형 도끼, 주먹도끼가 발견된 곳이기 때문에 공주 석장리, 충북 단양과 여기 요쪽들 청원 두루봉동굴, 그 다음에 연천 전곡리 요 정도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평남 사원 거문오름 동굴 여기도 유명합니다. 굴이야 굴, 동굴에 살았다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 신석기 갈까요? 짜잔! 신석기 센세이션 암기비법. 이건요, 선생님이 바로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과 함께 암기비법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꼭 봐야 됩니다. 오케이? 아하.